안녕하세요. 1, 2, 1, 2. 아니, 나 무슨 썰이 생각났는데 얘기해도 돼? 조금 19금 썰인데 얘기해도 될까? 내 친구 얘기야. 내 얘기 아니야. 내 친구가 나이트를 갔대. 너무 잘생겼더라는 거야, 그 남자가. 그래가지고 부킹을 하고 이제 거기서 이제 그 나이트에서 놀고 끼 떨고 막 난리가 났나 봐. 근데 이제 내 친구는 너무 잘생기고 미모가 있으니까 얘는 오늘 내가 가만히 안 냅두겠어. 약간 그게 있었나 보지. 내가 너를 오늘 집에 고이 보내지 않을 것이야. 너무 지 스타일이어서. 그래가지고 알지? 약간 나이트의 국룰 알지? 나이트에서 부킹하고 놀고 거기서 술 먹고 나와가지고 뼈다귀 감자탕이나 순댓국집 가가지고 거기서 또 소주 한 반, 또 소주 한 잔 또 빨아삐리뽕, 그게 원래 루틴이잖아. 그 나이트에서 존나 신나게 놀고 이제 끝날 시간 나와가지고 그 앞에 뼈다귀 해장국집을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소주를 먹고 놀았나 봐. 얘는 이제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같이 이제 가고 싶은 거야. 근데 이 남자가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느낌을 확 깔아줘야 되는데 느낌이 안 깔아주더래. 그냥 노는 거에 미친 애처럼 뭔가 얘는 무슨 뼈다귀 감자탕이 뭐 억하심정인다, 이것만 처먹고 앉아있고 무슨 일이야, 이렇게 된 거야. 이 남자가 한 병 더 마실래? 이지랄하니까 얘가 계속 이제 점점점 끄는 거야. 이 새끼가 진짜 무슨 소주를 못 먹어서 무슨 귀신이 붙었나, 감자탕이 얼마나 맛집이라고 여기서 앉아가지고 소주를 몇 병 좀, 본인이 더 술또라이가 되기 전에 빨리 좀 거사를 치러야 되는데 캐시이다 이건 이러다가 감자탕집에서 잠들 판이니까 너무 그게 짜증이 났나 봐. 그래가지고 이제 갈라졌대. 다 이제 다 헤어졌대. 그러고 나가지고 남자가 이제 뭐 번호를 달라 그랬대. 당연히 뭔가 느낌이 있을 줄 알았대. 그러니까 알지? 희망찬 표정으로 써 이질하고 있는데 갑자기 집에 가겠다면서 이질하라니까 이제 잡았나 봐. 그래가지고 뭐 소주 한 잔을 더 먹었대. 소주 한 잔을 더 먹으면서 이제 꼬신빵을 죽인 거야. 분위기를 잡아야 되니까. 안 그랬다가는 이 새끼는 이제 일찍 귀가를 해야 되니까 뭐 이건 앞뒤가 안 맞으니까 걔 거기서 또 술을 먹었나 봐. 그래서 막 술을 먹고 뭐하고 막 했었대. 그러고 있다가 이제 얘다가 분위기가 잡혔네. MT를 간 거야. 여기서부터가 더 히트야 내가. MT에서 이제 딱 들어갔는데 알지 그거? <laughs> 진짜 어색 어색 <laughs> 뭔지 알지? 뭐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이러면서 약간 그런 거 있지. 그 남자가 먼저 씻고 이제 침대에 있거나 뭐 TV를 보거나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씻어 갔다 왔는데 어머 이 새끼가 코를 골고 자빠자고 있더래. 삐까번쩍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인가. 나는 다 씻고 나왔더니 얘는 코를 골고 자빠져 있고 너는 지금 딥 슬립하고 씻었나 이 생각이 들었나 봐. 그래서 얘가 이제 은근슬쩍 깨웠나 봐. 깨워나가지고 또 거기서 또 분위기가 안 잡히니까 또 맥주를 또 처마신 거야. 얘는 이제 이 남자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뭔가가 빨리 진행이 됐으면 좋겠는데 남자는 술도 벌써 또라이 됐고 뭔가 정신이 하나도 없고 빨리 자고 싶고 얘는 그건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얘랑 정말 거사를 치르면 간을 썩히는구나 이러면서 이제 거사를 치르는데 얘가 이제 그거 알지? 이제 입으로 씻어. 무슨 말인지 알지? <laughs> 마우스로 큰 사람 마우스 사랑을 줄 거 아니야. 나 갔다 올게 이러고 갔다 왔는데 안 되는 거야. 얘가 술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안 되는 거야. 잠시만 이러면서 갔다 오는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지금 뭐지? 이러면서 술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안 되는 거야, 남자가. 근데 남자도 뭔가 하려고 하는데 지가 술을 많이 먹으니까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그 남자가 이제 뭐 그런 얘기를 했나 봐. 미안해, 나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대. 그 내 친구는 너무 짜증나는 거야. 하, 내가 진짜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인가 싶기도 하고 내가 결론을 씨발 공 쌓아가지고 이게 지금 뭐 하는 짓거리인가 내가 진짜 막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대. 그 지랄 하고 있다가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한 번 더 갔다 온 거야. 잠시만! 이러고 갔다가 확 일어났는데 됐더래. 어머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러고서 이렇게 어서 오세요 이러고서 이제 애가 이제 wake up을 했더래. 죄송합니다, 제가 손님 온 줄 모르고 아 자고 있었네요, 미안합니다, 어서 오세요. 약간 예 왔다 이러고 있는데 어머 또 한 번 갈라 그러니까 벌써 얘가 손님이 가셨나 이러고 이제 애가 또 잠이 든 거야. 그러더니 이 남자 갑자기 나 조금만 기다려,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이러니까 내 친구가 너무 짜증났대. 아니 지금 내가 이 중요한 지금 내가 지금 손님 맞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오줌 싸는 게 말이 되냐면서 진짜 아 개심나 존나 더럽다면서 막 이랬대. 그래서 이제 갔다 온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이제 뭐 씻고 뭐 하고 왔나 봐. 그러더니 알지? 또 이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다녀오겠습니다 이러면서 갔다 왔는데 어머나 얘가 또 wake up이 뒤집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머 됐다. 이건 됐다 됐다 이래가지고 걔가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한참을 안 내려온 거야. 안 올라온 거야 얘가. 끝 저 심해까지 내려간 거야. 그래가지고 막 내려가서 안 올라온다 알지? 막 일어났는데 뭐 예를 들어서 오빠 좋아 이 말을 하고 싶었나 봐. 응, 오빠 좋아 이러는데 갑자기 이렇게 일어났는데 이러더래. 그래서 이게 뭐지 그랬더니 막 침을 질질 흘려서 이거? 이거 좋아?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야. 알고 보니까 이 남자가 그게 너무 술을 먹어서 안 되니까 뿌린 거야. 그 찌개를 뿌린 거야. 이거 왜 그래 나? 오, 침 질질질 막 오빠 이래. 그 남자가 너무 놀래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랬더니 이거 나 아니 안 돼 오빠 당신아 이러더니 핸드폰으로 무슨 일이야 이러고 그 남자가 아니 그게 아니라 나 그거 뿌렸는데 이렇게 올 거야 이거 말이 안 되고 이게 무슨 맛이야 이러냐 이랬더니 하도 얘가 자빠져 달라고 그러니까 멱살이라 자꾸 확 일으키려고 거기다 칙칙 뿌렸는데 그게 무슨 마비 효과가 있대. <gasps> 그래가지고 알지 입이 굳어가지고 침 질질 흘리면서 와 이거 뭐야. 근데 알지 더 웃긴 게 뭐더라? 걔 얘 끝까지 했대. 그게 나 더 웃겨. 그래서 내가 얘 그걸 어떻게 끝까지 그 지랄하고 얘 나 같으면 얘 심장이 뚝 떨어졌겠다 그랬더니 얘 알지? 그 지랄하고 얘 끝까지 했단다 얘. 나는 그거 듣고 얘 기절초풍한 줄 알았어. 이 지랄. 여러분들도 조심하시라 이 말이에요 제 말은. 나는 카페에서 들었어 이거를. 커피 먹는 카페에서. 망신스러워가지고 얘 내가 세상에 그 카페에서 기어 나왔다니까. 너무 웃기기도 웃기는데 너무 망신스러운 거 누가 들을까 봐서. 그러더니 나는 이거 대낮에 카페에서 들었는데 얘 나 망신스러워 뒤지는 줄 알았어.